아, 정다운 카메라 엄청 좋아.
이와
아이고. 다운아, 너가 진짜. 아이가 먹을 수 있어.
나 여기 눈 거야. 눈 거야. 아빠 여기 눈 아빠 이봐. 왜냐면 먼 친구들 태워줘. 이쪽 가까이 와. 되는 거야. 지금은 이거 안 그래도.
아, 정다운 카메라 엄청 좋아하네.
아빠 이와.
아빠 좀 누워있자.
아빠 이와. 다나.
야, 왜? 동생이 너 좋다고 쫓아가는데.
네, 지금은 붕붕이 타고 이제 분홍색 자전거 탈 거야. 지금 운전하는 제가 자전거 트렁크에 있어.
트렁크.
붕붕붕붕 끼끼.
다은이.
키보드 타요? 시디야 시디 그가.
저 이거 찍고 있다고?
응. 뭐 하는 거야?
일로 일로 일로.
야, 얘 머리카락을 나보고 뭐 그래?
일어나.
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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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!
알았어. 어디 놓을 거야?
여기.
초록불. 우와, 아빠 진짜 떨어질 뻔했어. <laughs> 아빠 진짜 떨어질 뻔했다, 야.
지금 비행기야. 지금 여기 다른 시간 아니라고.
알았어.
거든 복도를 하는 시간 아니라고. 어?
응? 초록불, 초록불. 꼬박. <laughs> 야, 아, 괜찮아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안 돼. 아빠 힘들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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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뭐 하는 거야?
오늘의 점심 메뉴는 유부초밥을 할 거예요. 밥에 넣을 깨를 우리 다희가 뽀사줄 거예요.
다운아, 너가 집 닦아 스스로. 아우, 요거는 날카롭잖아. 다운아, 이제 거기 좀 들어가. 다희야, 다운이 쪽쪽이 좀 줄래?
이거는 지금 먹어도 되지?
지금 먹어도 돼. 먹어봐.
맛있어.
맛있지?
베어 먹어 그럼.
맞아, 먹을 수 있어, 이거.